공포의 쿵쿵 소리!
여기서 십 분만 쉬었다 갈까? 자.
어?
어?
어? 어? 이게 무슨 소리지?
어?
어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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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건 괴물이다!
괴물이다!
갑자기 길로 뛰어들면 위험하잖아요.
그게 그 괴물이 나타났어요.
괴물?
머리에 뿔이 두 개나 달렸고요. 두 눈은 빨간 데다 크고 강력한 이빨도 있어요.
게다가 그 괴물이 나타날 때 쿵쿵쿵 하면서 굉장히 큰 소리가 났다고요. 으아!
괴물이란 말이지. 좋아, 우리 삼총사가 해결하겠다. 자이언트 로더 출동!
응?
어? 어라, 호랑이도 제 말하면 나타난다더니 거대 토끼, 저 깡통 녀석들을 혼내주라!
우와, 엄청나다! 그러면 괴물이 저 토끼?
뿔처럼 생긴 귀랑 눈이랑 이빨, 사람들이 말하던 괴물 모습 딱이랬다.
하지만 괴물치곤 꽤나 귀여운걸?
맞아, 귀엽다.
귀엽다고? 그 말 후회하게 해주지. 거대 토끼 공격!
도와주겠다!
로더!
힘이 장난이 아니군. 소닉붐, 페이저, 합체하자! 어? 어? 자이언트 로더 플러스! 아이고, 아파라.
계속 공격! Right, left, straight, 호!
아, 이런 동물이라 무기를 쓸 수도 없고.
어... 어? 그렇구나. 뇌파 조종기였어. 자이언트 로더, 토끼 귀 사이에 꽂힌 뇌파 조종기를 떼어내. 그걸로 토끼를 조종하는 것 같아.
오라, 저거로군. 좋아, 간다! 어? 저 공포의 뒷발 때문에 가까이 갈 수가 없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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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따라와라, 거대 토끼!
<laughs> 저 깡통 로봇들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 봐라. 트럭봇, 어서 따라가.
어?
거대 토끼, 깡통 로봇을 밟아버려.
지금이다!
어, 토끼, 너 뭐하는 거야? 네가 왜 굴러?
이게 문제였군. 나와라, 자이언트 고! 잘 가라. 예!
오늘은 두 번 다.
이 토끼는 몸집이 너무 커서 친구도 없고 괴물 취급만 받았대.
그랬구나. 아! <laughs> 음. 바니 공주님!
차탄, 어서 오시오. 차탄이 말한 토끼가 저 토끼요?
<laughs>
알았소이다. 내가 책임지고 보살펴주리다.
바니 공주님, 어? 이 친구 힘이 세서 떡 잘 만들겠는데요. 친구, 떡 한번 찌어 보겠는가? 응? 거.
어?
어?
차탄, 저 토끼의 이름이 생각났어.
어.
콩콩 토끼 어떻소?
쿵쿵 토끼요?
어? 네 이름이 쿵쿵토끼라는데 어때?
아.
아주 마음에 든대요.
그렇게 쿵쿵 토끼는 달나라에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고마워, 자이언트 로더. 쿵쿵 토끼를 도와줘서.